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셔야 될 페이지 십삼 페이지. 우리 Table of Contents 중에서 Independence Rule 두 번째 주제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를 독립성 기준서. 그 중에 이제 loan 얘기까지 좀 해봤고요. 이제 오늘은 Professional Fee 얘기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Professional Fee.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어, 받을 수 있는 보수 얘기인데요. 보수 얘기인데 어, 미수금이 있는 지금 상태. 안 돈을 받을 게 있는데 못 받고 있는 상태. 그래서 members independence is impaired. Independence가 impair 되어지는, 독립성이 지금 손상되어지는 에, 그러한 경우인데 respect to a client와 관련한 독립성이 impair 되는. 근데 그 클라이언트가 who is more than one year overdue in the payment of professional fee. 우리한테 지금 줘야 될 fee가 있는데요. 에, 그게 more than 지금 어, year overdue 짜리예요. 어, 일 년이 경과됐어요. 일 년이 초과됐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정기감사 보수를 어, 지금 단기 감사 보고서 발행일, 지금 발행 예정일 현재까지 못 받고 있어요, 우리는. 어, 클라이언트가 안 주고 있네. 어, 그러면, 그러니까 이, 이, 이 규정은요, 딱 audit report date 일 현재만 딱 생각하시면 돼요. 딱 그 시점만. 감사 보고서 발행 예정일 딱 현재만 생각하시면 돼. 하, 우리가 감사 계약 체결하고, 감사 계획 수립하고, fieldwork 하고, final review까지 끝내고, overall한 final review 최종 검토 엄격하게 critical하게 엄격하게 검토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감사 종결 짓잖아요. 그러면 이제 감사 auditor의 리포트가 나와줘야 되는 일자, 감사 종결 일자로 감사 보고서가 작성이 되는데, 감사 보고서 일자가 되어지는데, 요날 현재 기존 그 이 서비스 fee 받을 게 있는데 그게 일 년이 경과된 거야. 일 년 넘어간 미수금이 있는 상태면 요날 현재는 독립성이 없는 걸로 봐요. 만약에 돈 못 받게 될 가능성도 생길 수 있을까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잖아요. 괜히 제대로 된 이 감사 의견 표명을 했다가 그마저 떼일까봐. 그럴 수 있어서 이 감사 보고서를 지금 어, 발행을 하고 싶으면 그 미수금 받아내야 돼요. 미수금 딱 이 받아내면 보고서 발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고서 일 현재만 생각하시면 돼. Audit report date 일 현재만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날 현재 그 지불기한이 지난 거 over, overdue짜리, 근데 일 년이 지금 경과된 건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그거 받아내야, 그걸 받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보고서 발행할 수 있어요. 받기 전까지는 보고서 발행하면 안 돼요. 보고서 발행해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trustee of a trust. 어, 이 얘기, trust 얘기도 어느 정도는 앞에서 보셨었는데요. 지금 음, 여러분들이 trustee 역할을 수행한다. 동그라미 일 번 Independence is impaired if a covered member가 이 독립성 기준서에 적용을 받아야 되는 CPA 멤버가 AICPA 멤버가 이제 trustee of a trust, 한 신탁에 지금 이 trustee 수탁자, 음, 수탁 책임자, 신탁 책임자 아, 이거나 혹은 or executor of an estate, 상속재단 estate의 유언 집행인 executor 입장이라면 그리고 그 trust나 estate 신탁재산, 상속재산 중에 has a direct or material indirect financial interest in a client, 직접적인 지분이 있던 중요한 정도의 간접적인 지분이 있는 상태라면 independence는 impair 되는 걸로 본다. 우리가 일전에 어 씨피에이가 씨피에이가 grantor인 경우, 위탁자인 경우 trust에게 trust에게 property를 맡기는 거죠. 어, property를 믿고 맡겨요. 그래서 우리 뭐 blind trust 얘기도 좀 해봤었고요. 그래서 이, 이, 이 씨피에이요, CPA 멤버예요. 보유 주식이 있어요. 근데 보유 주식을 신탁에 맡겼어요. 뭐 trust arrangement는 뭐 다양한 목적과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신탁 설정은 할 수 있는데 이 경우는 그냥 본인이 본인이 지금 계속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요. 어, 신탁에 그냥 그 어, 뭐 블라인드 깜깜이 trust에 맡겼던 그냥 일반적인 trust에 맡겼던 본인이 이제 수익자인 경우 여전히 direct한 financial interest를 갖고 있는 거죠. 직접적인 재무적 이해관계예요. 자기 거야, 자기 거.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clears throat> 수익자를 지정하는 trust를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 앞으로 이 신탁재산 아, 운용 기간 동안에 그 발생할 수 있는 income, 수익금을 수령해갈 수 있는 이 income beneficiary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타인을, 이 본인 말고 타인을. 그리고 신탁재산 원본에 대해서 신탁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되면 도로 내가 그 원본은 받아갈게. 음, 여전히 뭐 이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다른 그 수익자를 소위 에, remainder beneficiary라는 수익자를 지정할 수도 있고 타인을.
그래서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에, 우리가 일전에 봤던 것은 그냥 자기 거야. 자기 거. 오- ownership이 이 grantor 본인에게 있어요. 다만 이제 음, 재산 관리나 운용을 trust에게 맡겼을 뿐이야. 어, 그러니까 여전히 자기 거야. 직접적인 이 지분이야. 음, 그 경우를 보셨었고요.